안녕하세요. 수중사진 찍으면서 광주 프리다이빙 크루를 운영하고 있는 AIDA 강사 트레이너 웅쌤입니다. 오늘도 꽃게 잡으러 왔어요. 꽃게. 저희가 입수한 곳은 변산해수욕장입니다. 먼저 장비 챙기고 라이센스 있는 거 다 확인하고 인식등, 롱핀, 마스크, 스노클, 조가물, 반사판
우리 1시 30분 출수 일단. 1시, 약속은 1시 30분 출수예요.
이런 것들 다 확인하고 가야죠.
말하고 대신.
밤이라서 영상에 노이즈가 많네요. 찍을 땐 몰랐는데 뭐 그런갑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. 변산해수욕장은 아주 완만한 모래사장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물 빠졌을 때 저희가 보통 2시간 전에 입수하잖아요. 그래서 물 빠졌을 때 장비 차고 한참 걸어가야 돼요. 물론 하섬보다는 훨씬 덜 걸어갑니다.
어?
하섬은 진짜 많이 걸어가서 힘들잖아요.
몰라? 네? 어.
아니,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분명히 물색이 좋다라고 해서 왔는데 <laughs> 물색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한 번씩 물색 엄청 좋을 때 걸릴 때가 있는데 올해는 좀 그래요.
그런 것 같아.
몰라. 일단 입수합니다. 입수하자마자 무릎 깊이, 아니 허벅지? 허벅지 깊이에서 바로 첫 번째 꽃게 발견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스킨 해루질용 족대라고 합니다. 족대. 저는 요거 족대 사용할 때 뭐 여러 가지 사이즈들이 있거든요. 그 오도리도 같이 잡을 수 있는 오도리용 소자로 구입했습니다. 시야가 안 좋아서 그렇지 꽃게는 그래도 아직 좀 있었어요. 꽃게 등딱지 사이즈가 너무 작은 거는 그냥 살려주고요. 이러고 돌아다니다가 너무 작은데 한번 넣어보고 작아 작아 하면은 바로 다시 살려줍니다. 굳이 작은 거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. 작은 거 크게 놔둬야죠. 한 번씩 덕다이빙에서 들어갔다가 올라올 때마다 같이 해루질하러 온 버디들 위치 한번 확인해 주고요. 여기 보면 껑쌤도 한 마리 잡았는데 껑쌤한테도 작은 사이즈는 살려주라고 했어요. 보면은 이제 오도리 보이죠? 오도리? 오도리는 보통 바닥을 기어다녀요. 그래서 바닥 기어다니는 거 주황색을 보고 있으면은 기어다니니까 아까 한 마리 사진 찍다가 놓쳤거든요. 저 씨, 저렇게 촉촉촉 하고 <laughs> 멍 때리면, 해루질 멍 때리면 안 돼요. <laughs> 근데 괜찮아요. 어차피 또 가다 보면은 잡을 때도 있고 뭐 이렇게 갈 때도 있고 하지. 자, 중간중간 수온이랑 체크 한 번씩 해주고요. 시야가 진짜 별로 안 나와요. 그래서 거의 바닥에 지금 딱 눈앞에 있는 족대만 겨우 보이거든요. 엄청 안 보이죠, 지금 뿌여져. 그래도 바닥을 훑고 다니면은 있을 것들은 다 있어요. 물론 시야가 좋을 때만큼 많이 잡지는 못하겠지만. 그래서 사이즈가 큰 것들은 바로 조과망으로 들어가겠죠. 그렇죠. 한번 털어주고. 물론 올라와서 바로 버디 위치 한번 확인하고요. 꽃게 어떻게 잡아요 하는 분들이 많아서 일부러 물속에서도 영상을 좀 찍어 놓거든요. 작은 애들은 이렇게 한 번씩 제가 툭툭 건드려 보면서 다녀요. 심심하니까. 시야가 안 좋아도 뭐 있을 거는 다 있어요. 근데 확실히 사시랭이들이 많더라고요. 많이 컸더라고요. 처음에 갔을 때보다 많이 커져가지고. 여기 보면 사시랭이 이렇게 보면서 다니고 있죠. 그리고 뭐 이상한 말미잘 같은 것도 중간에 하나씩 있으면서 꽃게 지금 안에 땅 파고 들어가 있었다가 나왔던 것들이죠. 이놈들. 저렇게 있는 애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그리고 모래 안에 숨어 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거 잘 찾아야 해요. 그리고 저는 이런 거 잡을 때 오른쪽은 일반 장갑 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철 장갑이라고 하죠. 그거를 끼고 다니거든요. 많이 이렇게 조과를 잡는 손, 그래야 손 안 다치고 하니까. 벌써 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따문따문 죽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조금 잡았네요. 오도리가 또 보여요. 오도리가 자꾸 보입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흔들어 줘야 돼. 이렇게 촉촉촉 하면서. 그 다음에 잠자리 잡듯이 스냅으로 촉 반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오도리를 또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. 아, 오도리 맛있어요. 오도리 조심히 꺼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뻐. 오도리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.
한참 보다가 반대쪽 조거망에다가 다시 또 넣어줬습니다. 꽃게랑 섞이면 성가신게. 그리고 도다리인가 광어 새끼인가. 보면 쬐깐한 애들은 바로바로 털어주고, 요렇게 큰 놈들만 저 모래에 있는데 딱 짱 박혀져 있죠. 시야가 좋으면 멀리서도 꽃게 그림자가 잘 보이거든요. 어째 갈 때마다 시야가 안 좋아갖고 영 성가신데, 다니다 보면 또 시야 좋을 때도 있고 그래요. 꽃게는 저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잡아요. 그래야 집게가 이렇게 저 손 안 물거든요. 그리고 꽃게 이렇게 집게로 손 찝어봤자 장갑 끼고 있으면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아요. 조금 아프긴 한데 그냥 찝혔구나 하는 정도? 근데 박하지는 진짜 아픕니다. 이러고 있으면은 눕혀가지고 엉덩이 쪽부터 저는 잡아갖고 집게 딱 잡아요. 응? 옆에 쓱 보니까 그렇죠. 진짜 이건 안 보였는데 뭐가 실루엣만 시야가 원체 안 나왔으니까 한 30cm 나온 것 같아요, 시야가. 그래도 이렇게 부지런히 좌우 좌우 잘 돌아다니 보면은 보입니다. 하나씩 하나씩 쌓여가고 있는 꽃게. 이게 꽃게 잡으러 가실 때, 해루질 하실 때 바지를 안 입잖아요? 그러면은 꽃게 뾰족뾰족한 것들이 자꾸 다리를 찔러요. 그래서 엄청 따갑습니다. 슈트 입어도 얇은 슈트 입으면은 따끔따끔 거려요. 여간 성가십니다. 오도리 또 있죠, 오도리? 유독 이번에 오도리가 좀 많이 보였어요. 물론 영상에 못 담은, 여기 꽃게가 됐든 오도리가 됐든 영상에 못 담은 것도 많아요. 근데 지금 촬영된 것 중에 이제 잘라서 지금 이렇게 해놓고는 있는데 많이 있었습니다. 생각보다. 또 많다고 하면 또 막 지천에 깔리고 이런 정도는 아니에요. 그냥 돌아다니다 보면 생각보다 자주 보이네, 이 정도 수준이지. 주황색으로 보입니다. 주황색. 오도리는 주황색으로 딱 보면 눈에 확 띄어요.
이렇게 숨어있죠. 지금 보셨어요? 모래 속에 쓱 숨어있다가 아이! 헛짓거리하다. 이게 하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<laughs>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저 모래 저렇게 숨어있다, 모래 안에 꽃게가 저렇게 숨어있다, 그거 보여드리려고 그냥 올리는 거예요. 봐서 사이즈 보고 아니면은 그냥 바로 살려줍니다. 바로바로. 사실 이렇죠. 그냥 덮은 다음에 쓱 끌어서 오면 되겠죠. 빠른 사람들은 그냥 손으로 잡기도 해요, 꽃게는. 근데 그러기 싫어서 그냥 저는 뜰채 사용하거든요. 이거 족대. 약속 시간이 됐습니다. 출수하기로 한 시간. 이제 출수해야죠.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예를 들어 시작하기 전에 몇 시에 입수해서 몇 시에 출수한 다음에 어디로 출수하자, 이거는 꼭 서로서로 잘 지켜줘야 돼요. 제가 오늘 잡은 거는 시야가 안 좋아서 많이 못 잡았지만 저 정도 잡았고, 오도리도 몇 마리 잡았어요. 물론 놓친 게, 영상 찍다가 놓친 게 더 많아요. <laughs> 이거 엘프에서 박가이버로 활동하고 계시는 강혁쌤도 같이 갔습니다. 수미쌤한테 오도리 먹고 싶다고 이거 손질해달라 했어요.
이게 씹히면 굉장히 안 좋겠다, 그죠?
바로. 그랬더니 바로 대가리 따고
13,000.
맛있어요.
이게 한 이게 한 나 반마리.
고소해요. 그리고 이날 저희가 요거 하고 있으니까 필리핀 사람들 한 6, 7명 오셔가지고 그 떡조개, <laughs> 조개 이런 거 몇 개 안 되는 것들 그거 이거 조금 이렇게 나눠 드렸거든요.
거품 난다.
시야가 안 좋아서 많이 못 잡았어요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꽃게찜도 해 먹을 수 있고, 꽃게 된장국도 해 먹을 수 있고, 꽃게 라면도 먹을 수 있고 하니까 좋습니다.
안 보여, 안 보여.
오늘 잡은 조과들이에요. 영상에서 꽃게 실제로 있는 거랑 잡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뿅!